집값 떨어진다고 말 바꾼 인간들도 많고, 그래서 보통 지금 이십삼 년, 이십오 년 이때 떨어진다고 막 이야기하면서도 떨어져봐야 조금이다, 어차피 더 많이 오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집값에 영향을 주는 것은 십 년 주기설? 아니다. 핵심은 경제다. 그러면 앞으로 경제 상황이 집값을 받쳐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예전에는 집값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경제가 그만큼 뒷받침이 돼주고 거기에 세계적으로 대출 규모를 점점 늘렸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경제도 뒷받침되지 않고 가계부채는 계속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역대 가계부채이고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가계부채가 터지고 나서 가계부채를 그 다음에 억제하면은 집값이 오를 수 있느냐? 소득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될까요? 경제 상황부터 보시죠. 자, 나라빚 오지게 쌓이고 있답니다. 국가 채무 증가속도 선진국 일 위. 자, 물론 이것도 비율이라서 그렇죠. 우리나라는 국가 채무가 낮았어요. 왜 낮았냐? 첫 번째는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국가 채무를 늘리는 게 부담이 됐다. 두 번째는 뭐예요? 국가부채 안 늘리고 가계부채로 부양했으니까. 초이노믹스 이후 나라가 어찌어찌 돌아가긴 했는데 소비 줄고 여러 가지 다 줄었죠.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기 전까지 우리 글로벌 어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죠. 이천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근데 지금 글로벌 어스예요? 각자 도생이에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진 이후 모든 나라들이 각자 도생에 들어갔다. 그래서 아 저기서 이걸 개발하니까 우리나라는 요걸 수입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더 비싸게 팔아야지, 이런 식으로 만들고, 그래서 세계의 공장은 중국, 우리는 이거 중심 해가지고 글로벌 어스에 가서 여기선 저 역할 해주고 여기선 이 역할 해주고 그게 됐는데, 그렇게 되다가 어느 나라에서 하나 터져버렸다. 그것도 웬만한 나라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이. 그래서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지고 나서 유로존 사태까지 터지면서 그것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된 것이죠. 그러면서 각 나라에선 내수 중심으로 개발을 하고 내수를 활성화시켜서 소비를 늘리고 외국에다 갖다 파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내에서 자정돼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개발을 해야 한다. 원래 그렇게 다 변해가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진 이후 부동산 가격 띄우고 대기업만 밀어줬죠. 한일 수출 규제 때 왜 문제가 되었을까요? 그런 거 잘 만드는 핵심 기술들의 삼 대 품목이 있었죠. 그 삼 대 품목 만들 수 있는 기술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있었다. 그런데 지원이 없었죠. 그러니까 일본에서 수입 받아서 하고 있었다. 만약에 지원을 그런 걸 잘 해줬다. 안 되죠. 그러니까 그거 수입 받아서 아직도 내다 팔고 있는 수출 중심국이다. 그러니까 수출이 휘청하면 나라 경제가 휘청휘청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내수 살리겠다고 뭘 띄웠어요? 집값. 집값 띄우면서 건설업만 호황했지 통화 승수 굉장히 떨어졌던 건 소비 여력이 굉장히 감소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소비 여력 감소 중입니다. 지금 요소수 사태 왜 터지겠어요? 우리나라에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충분히 있는데 이익이 안 남으니까. 그러니까 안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소비 쪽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개발을 하고 이런 식으로 경제를 키웠어야 되는데 오로지 부동산 가격이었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 여파가 나오고 있는 거다. 그거를 이번 정부에서도 확 잡지는 못했죠. 금리도 미국에서 아홉 차례 올리는데 우리나라는 금리 한 두 차례밖에 안 올리고 찔끔찔끔 올리니까 안 잡힌 거죠.
똑같이 미국처럼 아홉 차례 올렸어봐야 이미 잡히고도 남았지. 근데 두 차례만 올려도 터지긴 터졌죠. 근데 가계부채가 워낙 커졌으니까. 우리나라 국가채무 비율 상승폭이 왜 그 전까지 가계부채로 받아줬는데 이제 가계부채가 못 받을 상황이에요. 소비도 안 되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돈 풀어서 한 거잖아요. 재난지원금이니 뭐니. 그것도 엄청 많이 푼 거 아닌데 쭉쭉 늘어나는 거죠. 왜? 풀어도 효과가 잘 안 나오니까. 거기다 요게 핵심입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육십 년까지 일 인당 잠재성장률 영 점 팔 퍼센트. 자, 지디피 성장률이죠. 지디피가 뭐예요? 국내 총생산이죠. 즉 이게 소비와 생산의 기준. 그러니까 돈이라는 거죠. 저게 개인이 벌 수 있는 돈. 일 인당 버는 돈이 OECD 중 공동 꼴찌다. 벌 수 있는 돈이 없는데 집값이 어떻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집값의 유동성이 들어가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니까 수요 증가 인플레이션처럼 소득이 증가해서 유동성이 들어가는 경우는 집값이 장기적 우상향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처럼 금리를 낮춰서 저금리로 인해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인플레이션이 생긴다. 이럴 경우 거품은 더 빨리 끼는 대신에 그 거품은 붕괴가 되게 되더라. 그러면은 그 거품이 붕괴된 다음에 다시 집값이 오르기 위해서는 소득이 뒷받침돼야 돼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집값 떨어진 다음에 소득이 뒷받침이 안 된 이유는 뭐예요? 고령화가 심해져서 생산 가능 인구는 줄었고, 그러니까 잠재 성장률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십 년에서 끊으려고 했는데 뭐 터졌어요? 아시아에서 IMF 전반적으로 많이 터졌죠. 우리나라 IMF 사태처럼 아시아 전반적으로 위기 터졌죠. 그리고 닷컴 버블 터졌어요. 그래서 이십 년쯤에 끝내려고 했는데 그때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죠. 그리고 지금 와서 코로나로 인해서 저금리로 조금 올랐다고 하더라도 한계를 맞이하고 있죠. 일본은 이제 올라봤자 얼마 안 올라요. 부동산 버블 정점 시기만큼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올랐다고 해서? 아니요, 택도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맞게 될 위기라는 거예요. 왜 잠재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냐? 상위권이었는데 저출산과 고령화에 따른 생산인구 감소 문제. 라이트하우스가 인구 감소로 폭락한다고 했대요. 종양일보랑 결탁한 그 패션지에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그딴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인구 감소 때문에 집값이 폭락하는 게 아니라 폭락했다가 인구 감소 때문에 다시 상승할 수 없는 거다. 이 이야기 하는 건데 뭘 해석을 지 멋대로 뇌피셜 굴려가지고 하고 있어요. 국가 채무 비율은 전반적으로 낮다. 대신에 옛날랑 비교하긴 그런 게 지이십이나 이런 데는 기축통화인 데가 많죠. 그 다음에 다들 빚을 줄이고 있다. 줄이고 있는 시기고 우리나라도 계속 그렇게 늘릴 수는 없는 거고, 다만 위험할 수는 있다는 거죠. 국가 채무가 저렇게 늘어나면 경제가 전반적으로 안 좋아진다. 왜냐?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도 아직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엠지세대들 집 사라. 내 집 마련 막차 탄 엠지세대. 회사 대출에 부모 찬스까지. 추석 이후에도 계속 오른다. 뭐 엠지세대. 지금 엠지세대가 집 살 때예요? 저거 일본 부동산 막차 때랑 똑같죠. 자, 앞으로 절대 이 가격이 나올 수 없는 거. 지금보다 성장률 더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기준으로 이십 대 가구주는 내 집 마련이 구십오 년 걸린답니다. 근데 이 가능액이 앞으로 잘 될까요?
은행 다 털어내고 온전히 내 집 마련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온전히 돈 모으는 거죠. 저거는 이자도 안 내고 돈 모으는 건데 스무 살부터 돈 모아서 백오 살 정도 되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정상적인 가격이에요, 저게. 그러니까 이번에 떨어지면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문제는 이번처럼 집값이 다시 오르기 위해서는 뭐가 뒷받침돼야 된다? 유례없는 저금리가 따라와야 된다. 그리고 유례없이 은행권에서 대출을 풀어줘야 된다. 근데 첫 번째, 디에스알 적용이 들어갔습니다. 바젤 쓰리가 시작이 된 거죠. 디에스알 적용이 들어갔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앞으로 소득이 안 되는 사람들은 돈을 안 빌려준다. 근데 구십오 년 걸려요. 돈 빌릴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은행권 자체에서 앞으로 대출을 억제할 수밖에 없죠. 바젤 규제가 강화되는 이유는 뭐예요? 유동성을 너무 늘렸기 때문에. 생산한 돈은 백만 원인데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해가지고 뻥튀기만 잔뜩 시켜놨다. 그래서 자산시장 거품 생기고 경제에 문제 생겼다. 그래서 터져서 바젤 투 나온 거고 터져서 바젤 쓰리 나온 거예요. 앞으로 바젤 포, 바젤 파이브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이번 코로나 터지고 나서 바젤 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은행 대출은 앞으로 더더욱 가혹하게 막을 것이다. 그래서 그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은행권에서 대출 중단을 하고 있죠. 만약에 은행권에 다시 돈 풀고 사람들이 저축이 많이 된다 치더라도 예전보다 은행권에서 할 수 있는 유동성 총 규모가 줄게 되는 건데 어떻게 집값이 더 오를 수가 있냐. 여기에 생산 가능 총액이 줄어들고 있어요. 사람들이 돈을 못 벌고 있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에 그 돈이 온전히 유입이 되더라도 전보다 확실히 규모가 적어지는데 지금 가격만큼 더 오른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수요가 계속 줄어들고 유동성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소득이 일 인당은 늘어나겠죠. 그런데 총합으로 따지면은 소득이 줄어드니까 들어오는 유동성이 적다. 여기서 대출을 더 많이 내줘서 유동성을 늘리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이 유례없는 대출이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유례없는 유동성 장세가 펼쳐졌는데 그래도 세계적으로 가계대출은 규제했는데 우리나라는 거기서 가계대출을 풀어줬다. 초이노믹스로 인해서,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로 인해서. 그래서 유동성이 이번이 역대 아마 다시 생겨나지 않을 미친 유동성일 겁니다. 왜? 유동성의 폐해를 제대로 맞닥뜨린 건 이번이 처음이니까. 그렇다면 앞으로 저금리 유동성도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면은 소득 줄고 유동성 줄었는데 뭘로 집값 띄운다는 거예요? 수요가 늘어나요? 수요도 줄어드는데? 예시, 가계빚 백육십구조 들 때 가계빚보다 더 빨리 늘어난 게 뭐예요? 집값. 왜냐면 가계빚에다가 자기 돈 보태서. 그러니까 집값이 가계빚보다 더 많이 올랐고 소득에 비해서 가계빚이 네 배 이상이죠. 이런 비정상적인 시장이 어딨냐. 그런데도 거품이 아니라고 말하는 인간들은 뭐예요? 그래도 저평가되었다. 그래도 강남의 집값은 계속 오른다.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빚을 잔뜩 늘려서 유동성 잔뜩 풀어놓으니까 물가는 계속 올라가요. 물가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실질소득 감소되고 소비 축소되죠. 그러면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금리를 올려야 되죠. 앞으로 기준금리는 더 빨리 올라갈 겁니다. 예금금리는 일 퍼센트대인데 대출금리만 오 퍼센트대라고 청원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그거는 은행권에서 지금 대출 회수하면서 자금 확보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금금리가 일 퍼센트라고 하면 물가상승률을 못 쫓아가니까 마이너스 금리죠. 그렇다면은 예금금리가 적어도 물가상승폭보다 더 높게 맞춰질 때까지는 금리를 인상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예금금리는 기준금리 영향을 많이 받고 대출금리는 국채금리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러니까 국제금융채는 폭등하는데 기준금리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국제금융채 금리는 이천십구 년 수준이라서 대출금리는 이미 이천십구 년으로 올라갔는데 기준금리는 아직도 일 퍼센트포인트 낮기 때문에 예금금리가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준금리 어디까지 올려야 되겠어요? 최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올려야 되겠죠. 연소득 다 모아도 못 갚는 가계부채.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백 퍼센트 넘었죠. 저소득층부터 덮친다. 저소득층부터 덮치면은, 자, 저소득층보다 지금 한 중간소득층이 소비를 더 안 하고 있죠. 소비는 오히려 저소득층에서 돌리고 있다. 저 사람들은 내 집 마련 포기했으니까. 욜로족 살면서. 욜로족이 왜 욜로족이게요? 그 사람들은 돈 모으고 내 집 마련 하고 싶지 않겠어요? 이십 대부터? 하고 싶은데 구십오 년 모아야 된다니까. 내가 백오 살까지는 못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욜로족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런 단어들이 생겼게요? 그러니까 그 욜로족들마저도 끌어올려고 파이어족이니 뭐니 하면서 주식해라 코인해라 이 짓거리 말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없어요. 저소득층 덮치면은 저들부터 소비 여력 떨어지면 소비 감소는 더 빨리 될 거다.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은 허리띠 졸라 매고서 소비 안 하고서 돈 모아서 영끌해서 집 사고 이자 갚느라 허덕이고 있을걸요? 많은 사람들이. 자, 폭탄 터진다. 경제학자들의 경고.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댓글 달렸더라고요. 경제학자들은 위험하다고 하고 부동산 전문가들은 오른다고 하면 부동산 전문가들이 더 오른 거 아니냐, 너 억측하는 거 아니냐. 부동산 전문가들이 오른다고 해서 문제가 아니에요. 부동산 전문가 중에서 이해관계가 연결된 사람들이 오른다고 하니까 그렇지, 오르면 돈 버는 사람들이 오른다고 하고 있다고요. 그 사람들 말고는 다 떨어진다고 위험하다고 하고 있다고. 홍남기 부총리가 그때 백 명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답변했고 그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집값이 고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언론에서 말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다 오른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에요? 이십팔 명 전원이 가계부채 규모가 높은 수준이고 사십삼 퍼센트는 매우 높은 수준이다. 그리고 가계부채 관리의 중요한 요인은 부동산 시장 안정. 터진다. 자, 저번에 칠백십구 페이지짜리 자료 규제가 부족했다고 그랬고 지금이라도 터지면 이천십오 년 수준까지 떨어지는데 여기서 거품 더 쌓이면 십오 년 수준도 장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게 경제학자들의 경고예요. 그걸로 돈 벌어 처먹고 사는 인간들이 아니고 오로지 학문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다. 결론, 지금이 유례없는 고점이다. 왜? 아직까지는 성장률이 높죠. 물론 코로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하지만 성장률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는 소득이 그래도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언제까지 올라갔어요? 십구 년까지. 이십 년은 봐야 되죠. 근데 소득 올라가는 게 줄고 있죠. 가처분 소득은 이미 떨어지고 있고 이십 년 돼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저금리 인해서 대출이 늘어났다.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받쳐주면서 부동산 시장에 유동성이 들어갔다. 일본 거품대랑 똑같죠. 저금리에 높은 엘티브이 그리고 높은 성장률. 그런데 이 유동성이 꺼지게 됐죠. 왜? 요거는 바젤 때문에. 일본도 똑같아요. 일본은 바젤 일, 우리나라는 바젤 쓰리죠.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성장률은 고령화와 저출산으로 인해서 성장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얘네 얘네 둘 다 타격받는다. 핵심은 유동성이에요. 핵심은 부동산 시장에 유동성이 얼마나 들어오느냐. 앞으로 유동성이 계속 들어올 수 있냐? 못 들어오죠. 이것은 올라간 집값 때문에 경제가 타격을 입었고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계속 올라가니까 지금 사라고 하는 사람들 역대급 고점에다 당신한테 떠넘기려고 하는 겁니다. 이번에 떨어지면 예전에 그냥 오른 만큼 떨어진다가 아니라 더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처음에는 급격히 떨어지다가 나중에 장기적으로 길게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 있는데 조금만 떨어진다고 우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 다 이해관계자들만 그렇게 이야기하죠. 경제학자들은 폭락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고 싶은 거 믿으세요. 다만 결과는 본인이 책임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